예, 이 동영상은 좀 길 수 있습니다. 턴은 오늘 같은 날이 역사적인 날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인 날이라는 게 그 2021년도에 그 코로나 그 장에서 삼성전자가 96,800원인가 98,600원인가 그래 갔을 때 제가 다 팔고 잔고를 비아뿌죠. 그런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때가 하나의 맥입니다. 포인트 잘 들으셔야 돼. 그리고 또 2150이나 2180에 갔을 때 턴 같은 경우에 그 당시 동영상을 열어보면 인버를 급격하게 계속 축소를 하고 레버를 계속 사고 있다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런 지점들에서 그 인보를 축소를 하는 거는 돈 많이 벌었는 거지. 그러니까 아이가 삼성전자 98,600원인가 그때 팔 때도 돈을 많이 벌었는 거지. 그런 거잖아. 그런 장기 계좌가 존재를 해요. 그 이제 장기로 그렇게 가는 거지. 근데 long investment에 대한 나의 생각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정의를 한번 이야기해 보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좀 달라. Long investment라는 거는 저는 기간이 길다고 long investment가 아니라요. 그거가 좀 다르다 이거지. 턴은 기간이 길다고 long investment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가격에 도달을 하면은 long investment를 정리하는 거라. <laughs> 그래서 그 기준이 뭐고 하면 long investment에서 그 매수와 매도는 자주 일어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정의가 뭐고 하면 신호들이 많이 완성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 신호들이 완성이 될 때는 꽤 많은 신호들이 완성돼야 돼요. 알기 쉽게 이야기하면 아까 그 삼성전자에서 그 3차 고점 이렇게 했잖아. 그 3차 고점은 사실 단타 영역의 개념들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것도 3차 고점에 들어와야 되고, 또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도 어떤 고점 신호라는 내 통찰을 하는 겁니다. 이까지 아시겠잖아요. 그 가격대가 도달을 하게 되고 신호가 완성이 되면은 매도를 하게 되는 거지. 기간이 뭐 몇 달이 갔다 몇 년이 갔다 그런 거는 중요한 지점이 아니다는 거지. 그리고 장기 계좌 장기 투자 개념도 그 뭐 어떤 거 하면은 그 여러분들 그 여러 가지 신호를 좀 더 복잡하게 보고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좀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거지. 좀 더 떨어져야 이 매수가 개시되고 좀 더 올라가야 이 매도가 진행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좀 다르게 이야기하면 단타 계좌에서는 그냥 수익권에 도달하면 팔아보는 거지. 이까지 되지. 그래서 overshooting이든 뭐 지랄이든 간에 내가 생각하는 가격들을 장기의 매도와 매수의 가격들은 정해놨어요. <laughs> 그 당시에 코스피가 3300 근방에 갈 때도 저는 9만원 넘으면 삼성전자 8이라고 마음먹거든. 그게 91,000원이든 96,000원이든 필요 없고, 여분 같은 경우에도 그 9만원대보다는 그 강력하게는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왜 그러니까 7만원도 그때 10만원을 뚫는다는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봤기 때문에 계좌를 다 털어붙는 거고, 지금 7만원을 뚫는 거는 그때보다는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그렇지만은 그래도 이제 하여튼 그런 어떤 개념들을 다 생각을 해가 일부 정리를 하는 그런 날입니다. 알아들으시겠죠? 자, 그래프를 보면 한번 설명을 해. 자, 이게 삼성전자인데요. 장기 투자의 개념이었는 게라. 그러니까 여기 96,800원에 갔을 때 이제 이 횡보가 개시되면 매매를 합니다. 사실은 이때는 다 팔았잖아. 이때 매매할 때는 뭐라 하면 저는 단타를 해요. 그러니까 양을 크게 안 누르는 거지. <coughs> 그러니까 이때 팔았던 양이 한 10% 정도만 들고 계속 단타라는 거지. 이거 물리잖아요. 그죠? 이거 물리잖아. 그렇지만 내 능력에서 여기서 단타를 해냅니다. 이까지 되잖아요. 그러고 이때 제가 뭐를 보고 있냐면 약 30% 가격이 빠지는데 한번 공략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이게 30% 빠지면 약 한 4만원 빠져야 되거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56,000원, 56,000원, 6만원대에서 한번 공략을 하리라는 생각은 이때 이미 하고 있었는 겁니다. 언제? 96,800원일 때. 그러면 여기가 이제 그 가격이 왔잖아. 그 56,000원이나 6만원대 공략을 하겠다는 생각은 여기서 이미 했는 거야. 언제? 2021년도에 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장기 투자는 그래 하는 거라고. 그러면은 이 가격이 그 56,000원이나 6만원에 오게 되면 주식을 많이 사겠다는 마음을 먹고 있었던 겁니다. 이까지 되잖아. 그래서 그 뭐 56,000원이나 6만원 이거 다 왔네. 이 가격대는 사실은 저한테 큰 의미는 없어요. 장기 투자 개념에서 보면 뭐 6만원을 하든 56,000원을 하든 필요 없다는 거지. 그냥 매집을 하는데 <coughs> 그 개념을 가지고 여기 65,000원 아이가 그 6만원대에 와야 된다 이 말이죠. 56,000원. 그런데 여기서 빠지는 강도가 커. 그러면 어디 되나 하면 66,000원이나 56,000원이 되더라도 꼭 매매를 안 해. 장기 계좌인 경우에는 기다리는 거지. 계속. 뭐를 기다리놓고 하면 여기 같은 경우에 평균선들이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지점이라. 그래서 이게 모이기를 기다렸는 그러면 연기라. 이게 언제고 하마 작년 11월 달쯤 되는 기라. 아시겠습니까? 그 외국인들이 여기서 많이 샀다고 내가 턴 이때부터 삼성전자 이야기를 계속 했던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 매매에서는 장기 계좌들은 가격에 도달하면 다 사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는 좀 사기가 어려웠어요. 그럼 평균선 밑에 내려와 있고 역배열돼 있었거든. 그리고 평균선들이 전부 역배열이 돼가 있는데 벌어져가 있어. 그러면 저는 장기 매매를 안 합니다. 이건 뭐라 하노, 그자? 이까지 되나? 됩니까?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2021년도에 96,800원 할 때 약 한 30%의 하단이 오면은 삼성전자를 매수한다고 마음을 먹고 있는 거라. 그래 이 가격에 대한 생각은 몇 년이고 오늘 2023년이니까 3년간 변함이 없는 겁니다. 3년간 저는 일편단심인 거지. 그래야 장기 매매를 하는 거라. 그리고 여기서 단타를 쭉 하는 거지. 그럼 일부 물릴 수도 있어요. 그런 거 아니가라요. 근데 상관없지. 여기서 워낙 많이 팔았으니까 물리면 돼. 단지 이때 매매할 때 조심조심해야 하는 거라요. 그럼 물릴 수도 있고 뭐 그래 되는 거지. 이거 알아듣겠습니까? 그러다가 그 아까 얼마였노? 거의 귀찮으니까 그 뭐고 96,000원에서 30% 93 뭐 하여튼 몰라요. 그 가격대들을 한 6만 원대의 가격대들을 예측을 하고 있었는데 거의 한 이 가격에서 매수하려고 마음먹고 있었던 거라. 66,000원, 7,000원대는 매매를 하려고 했는 거라. 근데 그런 지점들은 그 뭐고 다른 사람들도 지금 그런 생각을 했는 게 많아요. 그래프를 보면 그래. 근데 뜬금없이 바바바박 받잖아. 그럼 여기서 매매수 안 하는 거야. 그러고 또 한 개가 뭐라 했어요. 가격 말고 역배열에서 그 떨어져 갖고 계속 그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계속 내려오는 그림이라는 것밖에 없어. 여기서부터 언제부터고. 12월 29일부터 그러니까 여기 언제고 작년 10월 달까지는 삼성전자는 빠지고 있는 거야. 그거 뭐 더 이야기할 게 뭐 있겠노? 이까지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삼성전자 이야기를 작년에 10월 달까지 강하게 안 했어요. 여러분들 방송을 뒤져보면. 근데 10월 26일 날부터는 이 조짐들을 난 느꼈거든. 그래서 이까지 되잖아요. 그러고 실제 그런 저는 여기서부터 매매가 이미 됐었어요. 이까지 됩니까? 그러고 나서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하기에는 이렇게 평균선이 모이고 나갔고 이런 가격들. 그 여기서는 지금 가격이 거의 6만원대잖아. 40% 정도 빠졌는 건 사실 35% 뭐 그래요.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러면 이 매수들은 그 저점 영역이기 때문에 턴은 3년 전에 정해놨던 가격을 갖고 매수를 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도 더 저가에 사면 좋겠지. 더 저가에 사면 좋겠고 이런 데서 사야지. 그 사라고 다 해요. 방송에 보면. 그리고 여기서도 제가 뭐라 하면은 6만 1,000원에서 5만 9천 원에서 다 사라는 이야기를 했는 겁니다. 이까지 알아듣겠잖아요. 그러고 이때 뭐를 하고 있었냐면 이미 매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매도를 생각하고 있나 하면 오늘의 매도를 생각은 여기서 다 했는 거야. 이미 팔 걸 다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6만 원 후반대가 가면은 매도한다를 결정을 미리 내려놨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는 가격을 미리 좀 정하고 그 가격대를 가갖고 데이터들을 분석을 하고 또 그 가격대에 갔는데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야. 그러면 기다리면 돼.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계속 사는 거지. 살 수밖에 없는 거지. 사는 게 아니고 살 수밖에 없는 거라요. 내가 원하는 신호들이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야지 뭐 방법이 없어. 여기서는 크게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오늘 주식을 일부 축소를 하듯이로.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여기서 지금 어떤 신호들이 들어왔을 때 주식을 살 수밖에 없는 거라. 이 가격대에서 뭐라 했어요? 사실 요 가격이거든. 84,000원에. 여기서 24,000원 정도가 빠지기를 원했거든. 82,000원. 하여튼 간에 6만원 안팎에서 매수를 계속 하겠다는 생각들을 이미 하고 있었는 거야. 이까지 아시겠어요? 그러고 6만원대에 올 때 이거에서 역배열이 일어나고 있고 이거 굉장히 빠져가는 그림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굳이 매수를 안 해요. 뭐 가격이 오든지 말든지 간에 계속 빠지는데 뭐 내 예측이 뭐 중요합니까? 그 두 가지 생각을 동시에 하고 있는 거지. 6만원대에서는 산다. 6만 뭐 얼마대. 또 한 개는 뭐고 그래프가 안 좋아. 그럼 기다리는 거라. 기다렸는데 여기까지 그래프가 좋아. 6만원대 아이가 그리 사기 시작했는 게 작년 10월 26일 그 안팎에서 이제 턴은 이미 많이 샀다는 이야기도 했었고, 이거 또 빠져. 또 빠지지만 역시 이 평균선들은 다 모여가 있고 또 내가 생각하는 가격이 있으니까 살 수밖에 없는 거야. 사는 게 아니고. 이까지 됩니까? 미리 준비되어가 있듯이로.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69,000원에 대한 내 생각들은 또 있습니다. 그건 또 다음에 한번 설명을 해. 그러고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 그래서 이때 살 때도 매도에 대한 1차 매도에 대한 생각들은 이미 결정을 내가 있는 거라요. 그리고 오늘은 파는 게 아니고 팔 수밖에 없다. 내가 원하는 신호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팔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올라가더라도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래도 판다는 거지. 이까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장기 투자는 내가 정해놓은 룰이 딱 오면 살 수밖에 없어야 되고 또 어느 지점이 되면 팔 수밖에 없어야 된다. 아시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참고하시고 장기적인 매매들을 하시는 게 좋을 거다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68,100원 200원일 때 아까 제가 방송을 해가 68,000 하여튼 그거까지 하고, 제가 오늘은 금요일이라 갖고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하는 관점은 지금 한 3년의 이야기들을 막 두서없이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3년 동안의 이야기들을 할 때 사실은 3년 전에 그 매수가는 결정이 어느 정도 돼 있다 하는 거를 까먹지 마시고, 또 그 가격이 됐고 어떤 내가 원하는 그래프, 여러분들 그래프는 다 책에 나오잖아, 그자? 통찰도 하고 가격을 보는 거지. 그때가 되면은 찔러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라. 그래서 턴 같은 경우에 6만 1,000원이나 5만 9천 원, 5만 8천 원에서 막 사는 거야. 장기 계좌에서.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이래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이거 봐라요. 이거 96,800원 하는데 여기서 사가 나는 20만원 가입간에 장기 투자를 하겠다. 그래야 하는 거는 미친 소리에 속하는 거야. 그거는 장기 투자가 아니지. 이까지 됩니까? 그리고 턴 같은 경우 오늘 장기 투자를 일부 파는 통찰이 있고, 아시겠습니까? 가격이 존재한다 이 말이다. 왜 여기서 팔까? 그 다른 의견도 있겠지. 그러나 나는 내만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방송을 좀 두서없이 했는데, 예. 하여튼 장기 투자 계좌는 한 3년 전쯤에 이미 가격들을 다 정해놨다 하는 걸 까먹지 마시고, 그런 어떤 조건이 진행이 되면 사는 게 아니고 살 수밖에 없어야 되고, 또 팔 때도 어떤 하면 파는 게 아니고 팔 수밖에 없어야 된다 하는 그걸 명심하십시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고 규칙에서 하는 게 좋다. 써는 나중에 가르쳐 줄게, 규칙이 뭔지. <laughs> 이 규칙 많이 이야기했어. 참고합시오. 끝.